안녕하세요. 저는 편기티비의 오줌입니다.
저는 씨티비의 C입니다. <laughs>
오늘은 또 어떤 재미난 걸 해볼 거냐면요. 오늘은 재밌는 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제, 제가 니블리에서 만든 이 슬라임과 이 딸기향 슬라임을 같이 만들어 보, 만져보도록 하겠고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뭘 해볼 거냐면 준비했습니다. 이겁니다. 이거랑 이겁니다. 이거랑 이거.
한번 섞어보자.
아, 섞으면 안 돼.
열어봐.
이거랑 만져볼게요. 누가 느낌이 더 좋은지 평가해주세요.
이게 더 무거운데.
아니, 일단 이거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일단 만져보세요.
오, 진짜 말랑말랑하네요.
이제 한번 꺼내보도록 하죠. 이거 일단 이거 제가 리블리에서 만든 거봐. 이제 그냥 꺼내.
오호.
이렇게. 우후. 우와, 밥.
만들어보자 한번. 이렇게.
좋아, 이게 클리어 슬라임입니다. 클리어 슬라임. 여기 보이시나요?
이렇게 투명.
와! 보이? 이게 클리어 슬라임이 봐봐요. 자, 일단 카메라를 딱 봤고요. 딱 여기 클리어 슬라임이 여기 여기 보이시면 살짝 이렇게 그, 이, 이런 게 이런 게 있고요. 이렇게 있는 게 여기 이렇게 살짝 이렇게 얼음같이 되어 있는 게 클리어 가루입니다.
이제
네, 이게 가루이고요.
이제 이거 다른 걸로 만들어봐요.
네, 이제 한번 다른 걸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고요.
딸기 슬라임을.
딸기 슬라임이 뭔가 탱탱, 진주방탱이, 진주방탱이죠?
오, 오우, 이거 너무 잘 빠져요.
이게 뭔가 진주방탱이 같은데요? 예전에 그 놀이방에서 하던 그거 진주방탱이.
뜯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생긴, 이렇게 이렇게 너무 잘 찢어져요.
자, 그래요. 네, 너무 잘 찢어지고요.
왜냐면 이 공이, 이런 공이 이렇게
그, 이 이름은 오도독이라는 겁니다.
오도독.
네, 오도독이에요. 지금 밤 열 시 촬영이고요. 네, 지금 밤 열 시 촬영이라서 저희가 뭔가, 뭔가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저 밤 열두 시 때 이게 이 오도독이 엄청 예쁘다는 거예요. 오, 오도독 보세요. 오, 오도독.
<laughs>
자, 여기, 자, 다른 거, 여기 다른 거 보시면은요.
이제 만들어봐요. 이제 아주 조금만 줘봐. 아주 조금만.
이거, 이게 거 보시면은 여기는 뭔가 많습니다.
아주 조금만 잘라서.
우와.
아주 조금만 줘봐.
자, 여기에
잘라서. 조금만 잘라서.
아니, 이거 말고 슬라임을 조금 줘서 섞어보겠습니다. 섞으면 슬라임이 안에 들어가 있어요. 파란 색깔.
봐요.
파란 이렇게 이렇게.
얘네 둘이 뭔가 친구 같네요. 봐요. 오, 너무 친구 같지 않습니까? 너무 로맨틱한 그런 거.
<laughs> 로맨티카.
자, 얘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안녕하세요. 네, 끝!
아이, 끝 아니에요. 끝 아닙니다. 이거 너무 아깝게 이렇게 됐고요. 얘는, 얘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우와, 둘이 이렇게 친구입니다. 친구야, 우리 같이 놀자.
이렇게 섞으면 이렇게 된다는 사실. 비켜봐.
네, 그렇게 섞으면 액괴는 잘 섞여지지 않아갖고 잘 안 됩니다. 자, 먼저 오늘 이렇게 밤 열 시 촬영을 한번 해봤는데 이렇게 진주들이 되게 많게 너무나 너무나 예쁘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진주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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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뻤습니다.
엄마 뚜껑이야.
다음엔 음료수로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이게 왜 오도독인 줄 아세요? 오도독이랑 오도독을 이렇게 비비면 이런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오도독 소리가 나니까 오도독입니다. <laughs> 웃기죠?
안녕하세요.